안녕하세요, 다리우스 장인 머뚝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점멸 점화 착취 갱플랭크인데요. 갱플랭크는 지속적인 Q 견제와 화약통으로 근거리지만 원거리 스킬로 견제를 하는 챔프인데요. 다리우스의 대표적인 카운터 중에 하나죠. 특히 점화를 들고 오면 절대로 라인전에서 솔킬을 딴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안됩니다. 점화를 안 든 갱플랭크는 라인전에서 어느정도 솔킬각이 나오지만 점화를 들고 오게 된다면 패시브 불칼과 점화의 고정 데미지에 반피는 그냥 날아가는 마술이 있어서 솔킬보다는 갱플보다 더 빠른 라인 클리어로 로밍과 합류 한타로 이득을 챙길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. 그런 갱플랭크의 상대법 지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라인전을 시작 후 사건 사고 없이 무난히 육 렙을 찍었습니다. 견제를 버티기 위해 선템으로 닌탑, 그 후 강제로 빠르게 라인 클리어를 하기 위해서 채찍을 가려고 했습니다. 하지만 오늘도 top은 견제를 당합니다. 행복하고 싶다. 정말로 행복하고 싶어. 이걸 버티는 게 너무 고통스러워요. 갱플랭크 상대로는 최대한 풀피해서 킬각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가능하다면 술통을 부수거나 피해서 킬각을 잡아야 합니다. 하지만 저는 술통을 부수지 못했고 궁 슬로우와 불칼, 점화로 순식간에 딸피가 되면서 위험했습니다. 점화가 아니라면 술통을 맞아도 킬각을 노릴 수 있지만 점화가 있으면 다리우스가 먼저 때리고 시작할 수 있는 게 아니라면 이런 무리한 플레이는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갱플랭크를 상대할 때 알아둬야 하는 것은 일단 제일 중요한 스펠을 어떻게 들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하고, 점화를 안 들었다면 술통 두 개 중 하나는 피한다는 생각으로, 점화를 들었다면 술통을 무조건 피한다는 마인드로 킬각을 잡으셔야 합니다. 하지만 이건 갱플랭크 숙련도가 높다는 전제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왜냐하면 갱플랭크는 설계를 하는 챔프이기 때문에 설계를 잘한다, 즉 숙련도가 높다. 그렇지만 숙련도가 높지 않다면 갱플랭크는 다리우스의 컬렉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숙련도가 높다는 전제로 상대법을 만들었습니다. 알아두시고 상대하시면 좋겠습니다.
점화 갱플을 상대할 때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먼저 때릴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 킬각이 충분히 잡히기 때문에 먼저 라인을 밀고서 시야를 잡고, 갱플이 시야를 잡거나 합류를 하려고 한다면 먼저 대기를 해서 킬각을 보셔야 합니다. 지금 이 상황을 보시면 점화와 술통을 맞았지만 먼저 때렸다는 것 하나로 킬각이 잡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강제로 먼저 라인을 밀고 시야를 잡아서 먼저 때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합니다. 갱플랭크 상대법 몇 가지 팁만 찝어보겠습니다. 첫째, 갱플랭크가 스펠을 어떻게 들었는지 꼭 확인하고 라인전을 하셔야 합니다. 둘째, 솔킬을 딴다면 좋지만 점화 갱플랭크 상대로 무리해서 킬각을 잡으려고 하시면 안되며 갱플랭크보다 빠른 푸시로 시야를 잡고 먼저 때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합니다. 셋째, 갱플랭크가 점화를 들었다면 폭탄을 안 맞는다는 마인드로, 점화를 안 들었다면 두 개 중 하나는 안 맞는다는 생각으로 해줘야 합니다. 갱플랭크는 저도 정말 어려운 상대인데요. 왜냐하면 갱플랭크는 주로 장인들이 많이 하며 킬각을 전혀 안 주기 때문에 상대하기가 정말 힘듭니다. 많은 분들이 갱플랭크 상대로 화이팅 하시며 꼭 이기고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상대법을 마치며 다음 상대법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 상대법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머바.